사진 출처, 종로구 제공. 종로구가 삼청근린공원 내 어린이와 가족을 위한 공원형 키즈카페를 조성할 계획이다. 이곳은 실내에서도 미세먼지, 폭염, 한파 등 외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고 어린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으로 기획됐다. 자연 속에서 즐기는 놀이와 휴식, 전망 카페까지 포함된 키즈카페가 들어설 예정지는 삼청테니스장 맞은편 공원 부지 삼청동 1-6번지로 청와대와 경복궁 삼청동을 찾는 방문객들로 붐비는 주변과 달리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한다. 종로구는 이곳의 실내 놀이터뿐만 아니라 자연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전망 카페를 함께 조성해 놀이와 휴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으로 만들 계획이다. 특히 키즈카페는 친환경 목조건축 방식으로 지어져 탄소중립 실천에도 기여한다. 종로구는 지역의 건축문화 특성을 반영한 지속가능한 친환경 공간을 조성함으로써 자연 친화적 도심 환경을 구축하는 데에 앞장설 예정이다. 서울시와 협력하여 2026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되는 이번 사업은 오는 3월까지 사업 절차를 마무리한 뒤 3에서 4월에는 설계 공모를 진행할 예정이다. 이후 기본 및 실시 설계를 거쳐 2026년 착공을 목표로 하며 같은 해 12월 준공을 계획하고 있다. 삼청근린공원은 이미 다양한 자연 친화적 시설을 보유하고 있다. 어린이들이 숲체험을 즐기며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삼청공원 유아숲체험원이 운영 중이며 맞은편에는 2013년 종로구가 낡은 매점을 리모델링해 조성한 삼청공원 숲속도서관이 자리하고 있다. 이 도서관은 뉴욕타임스 칼럼에서 현대적 기술이 발달한 도시에 조성된 힐링 공간으로 극찬받은 바 있다. 이번에 추가로 키즈카페가 조성되면 삼청공원은 어린이와 가족이 사계절 내내 자연 속에서 휴식하고 놀 수 있는 명실상부한 도심 속 치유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된다. 종로구 관계자는 어린이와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안전하고 특색 있는 공간을 종로 곳곳에 조성할 계획이라며 특히 친환경 목조건축 방식으로 건립될 이번 공원형 키즈카페가 더욱 특별한 공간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